안녕하세요. 마크 저커버그가 페이스북 모회사 메타 플랫폼 최고 경영자잖아요. 이 사람이 이웃들에게 민폐를 끼치고 있다라는 내용이 뉴욕타임스에 보도가 됐습니다. 아니, 얼마나 민폐가 심했길래 뉴욕타임스가 보도를 했을까요? 마크 저커버그가 캘리포니아의 팔로알토의 부자들이 사는 그런 지역인 크레센트 파크라는 곳에 살고 있나 봐요. 여기에 저커버그가 십사 년 전에 이사를 왔는데요. 이사를 온 다음에 그 옆에 이웃 주민들의 삶이 아주 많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일단 마크 저커버그는 이곳으로 이사를 온 다음에요, 자기 집 주위에 주택들을 사들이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어떤 주민에게는 최대 천사백오십만 달러라는 거액을 제시했다고 하는데, 시세가요, 두 배 또는 세 배에 달하는 그런 돈을 주고 옆에 있는 그 주택들을 사들였는데요. 이 주택들의 주인들은 뭐 변호사이기도 하고 의사이기도 하고 또 근처 스탠포드 대학교 교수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아니, 시세 두 배, 세 배 준다는데 안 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음, 저라도 팔 것 같은데 어쨌든 그 주민들에게서 이제 집을 사들였는데요. 이런 방법으로 열한 채의 자기 집 주위의 주택을 사들였는데 이 금액이 일억 천만 달러에 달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주위에 열한 채의 큰 주택을 사들인 다음에 아, 자신의 주택과 가까이 있는 이웃한 주택의 네 채 가운데 세 채를 완전히 철거하고요. 그리고 가운데 중앙 정원을 만들고 어, 또 손님용 별채도 따로 만들고 분수대도 있고 뭐 와인 저장고 있고 뭐 pickleball 코트도 있고 등등 뭐 만들었대요. 또 한 가지 흥미로운 거는 높은 담을 쌓고요. 거기에 이 미터 높이로 제작이 된 자신의 부인의 동상도 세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택의 지하에는 육백오십 평방미터 넓이의 대형 지하 공간도 마련이 됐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주택 한 곳은요, 자녀들이 다니는 사립학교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지역에서는 사립학교를 운영하는 것은 조례, 시 조례 위반이라고 하는데도 사립학교를 만들었는데, 음, 나는 자녀들 홈스쿨링 하는 거야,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 이거 학교 아니고 홈스쿨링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쩌면 그렇게 피해갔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집 주위에 이웃의 주택 네 채 가운데 세 채를 완전히 철거했다고 하잖아요. 이것도 과정이 좀 만만치가 않았다고 합니다.
원래는 주택 네 채를 철거하고요. 지하 공간을 아주 넓게 만든 그런 주택을 만들겠다라는 내용의 신청을 시청에 했거든요. 그런데 그 시의 건축심의위원회가 이거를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거절했어요. 그래도 저커버그는 공사를 시작을 했는데 어떻게 했느냐? 주택 네 채를 한꺼번에 철거하는 거는 승인을 받아야만 하는데요. 세 채 미만으로 공사를 나눠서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승인 없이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걸 바로 노리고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자, 공사 기간이요. 무려 팔 년이나 걸렸어요. 팔 년 동안 이렇게 집을 부수고 건설하고 하려면은 주위에 소음도 많을 거고 뭐 진입로 이런 것들도 문제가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근처의 주민들이 적지 않은 불편을 겪었다고 합니다. 진입로를 마음대로 통제하거나 건설 장비, 건설 자재가 제대로 관리되지 않아 가지고요. 그 주민들의 자동차가 훼손되는 그런 일도 발생을 했고요. 그리고 일하는 사람들이, 인부들이 이웃집 앞에 차를 세우거나 또 근처에서 식사도 하고 뭐 이런 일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요. 또 파티를 또 꽤나 했나 봅니다. 이 파티가 이웃 주민들에게 또 큰 고통이 됐다고 하는데요. 파티가 열릴 때면 저커버그 주택 앞에 그 자리는 손님들의 차로 붐비고 밤에도 시끄러운 음악이 흘러나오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주위에 주민들이 신고를 했겠죠. 소음이 너무 시끄럽다고. 그런데요, 경찰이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았고요. 오히려 경찰이 저커버그의 파티나 행사가 있으면은 경찰을 주변에 쫙 배치해가지고 그 행사를 도왔다고 하네요. 또 너무 시끄럽다고 컴플레인을 하니까 저커버그는 이웃들에게 와인도 선물하고 초콜릿도 선물하고 그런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또 불만을 또 토로하는 이웃에게요, 저커버그 측에서 소음을 차단하는 헤드폰을 또 선물로 준 적도 있다고 합니다. 야, 소음을 줄일 생각을 하지 않고 소음을 차단하는 헤드폰을 선물로 줬다네요. 참 재밌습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저커버그가요, 이웃주택의 정원을 어, 향해서요, 감시 카메라를 설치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웃 주민하고 마찰이 생겼는데, 한 주민은 그래? 니네 감시 카메라를 우리 집 정원 쪽으로 이렇게 해놨지? 그럼 나도 어, 우리 집 감시 카메라를 니네 집 쪽으로 향해 놓을게. 이렇게 항의를 했더니 그제서야 이분의 집 정원 쪽으로 비추는 카메라를 치웠다고 합니다.
또 있어요. 저커버그의 경호팀은요, 어, 근처를 지나가는 그 주민들을 촬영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차량에 앉아가지고 그 주위를 지나가는 주민들을 촬영하고요. 때로는 아예 대놓고 검문까지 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항의를 하니까 저커버그는 메타의 씨이오로서 상당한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높은 수준의 보안이 필요하다. 저커버그 부부는 이웃의 피해가 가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야, 돈이 많으면은요, 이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요. 저한테 이만큼 돈 주면 저는 안 할 것 같거든요. <laughs> 어떠세요? 이런 경우도 있네요. 여기까지입니다. 손지아였습니다. 고맙습니다.